축구가 국민 스포츠가 되는 그날까지.
인터풋볼의 기자들과 팬들이 함께 만드는
인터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터티비의 MC 발렌시아 박시하입니다. 두 분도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인터풋볼의 월드스타 정지훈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현호 씨?
네, 안녕하세요. 인터풋볼의 현호날두 이현호 기자입니다.
<laughs> 현호날두 맞아요. 너무 긴장하신 것 같은데.
호날두 처음에 긴장했을 거예요.
저희 사실 드디어 인터풋볼이 인터넷 방송을 만들었어요. 그동안 인터풋볼의 팬으로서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좀 늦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팀장님이시잖아요. 왜 이렇게 늦게 하신 거예요?
이 질문이 나올 것 같았는데요.
네.
모든 게 제 잘못이고, 사실 저는 이제 좀 30대다 보니 좀 트렌디한 감성을 좀 몰라요. 그래서 사실 우리 일반 막내 기자들은 영상을 해야 된다라는 거를 계속 강조를 했는데, 저는 좀 꼰대처럼, 왕꼰대처럼 계속 인터풋볼인데 우리가 기사만 잘 쓰면 되지 뭐가 중요해, 영상은 필요 없다.
네. 네. 그래도 이제라도 시작하는 게 어디예요. 그만큼 또 저는 개인적으로 기자님한테 기대하는 게 커요.
네, 제가 또 팀장이다 보니까 좀 지갑도 많이 풀고 회식도 하면서 다시 좀 잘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이현호 기자님한테는 제가 또 드리고 싶은 질문이 있어요.
네.
<laughs> 팀장님과 함께하는 방송 어떠세요?
처음에 한다고 했을 땐 좀 불편했는데 그래도 이런 자리에서 평소에 못했던 말 좀 이제 저도 이제 제 의견 내고 큰 소리 치고 눈도 마주치고 이렇게 재밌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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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팀장님한테?
지금 여기서요?
네, 시작하기 전에 포부를 좀 보여주세요.
<laughs> 여기선 지지 않겠습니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
<laughs> 네, 두 분의 대결 한번 기대해 보겠고요. 자, 이제 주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그동안 이제 인터티비를 통해서 좀 따끈한 현장 소식 많이 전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스튜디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제가 뭐죠? 정지훈 기자님?
네, 이현호 기자가 이제 많이 컸네요. 빡빡 기어오르고 있는데 좀 파이팅 있게 저도 지지 않도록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시아 씨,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축구 선수 또는 아니면 최근에 가장 핫한 축구 선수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개인적으로. 네.
개인적으로 너무 많아서 사실 딱 얘기하기 좀 힘들긴 한데 일단 손흥민 선수는 얘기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강인 선수, 또 조영우 선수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이게 공통점인 게 잘생기고 봐야 되나요? 축구를 아무리 잘해도 <laughs> 역시 잘생기고 봐야 되는 이 참 더러운 세상.
그렇죠. <laughs>
이현호 기자는 어떤 선수를 좀 좋아하십니까?
저는 좋아하는 선수 저도 많은데 그중에서도 아무래도 어릴 적 영웅인 박지성 선수를 가장 좋아해요.
네.
제가 기자 생활을 하면서 한 번쯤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했는데 아쉽게도 은퇴를 하셔가지고 만난 적이 없어서.
아. 음. 어.
네, 그래서 좀 준비를 해봤고요. 새로운 주제에 대해서 시아 씨처럼 잘생기고 좀 영한 선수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네.
또 이현호 기자처럼 나이 안 맞게 좀 꼰대 마인드로 박지성 선수 같은 좀 옛 선수를 좋아하는 분들도 있고요.
네.
그러니까 손흥민과 박지성 누가 더 위대한 선수냐 이런 건 궁금증 한 번쯤 있으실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어. 네, 맞습니다. 국내 최고의 축구 매체인 인터풋볼에서 야심차게 준비를 했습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또 호날두와 메시, 또 박지성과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한번 대결을 펼쳐볼 건데요. 이름하여 인터 VS입니다. 자, 그럼 네이마르와 아자르, 차기 축구의 신은 누구일까요?
이강 올해의 선수를 받았는데 역대 최연소 기록 통틀어서
네네.
네이마르도 데뷔 시즌에 올해 선수입니다.
이적하자마자 첫 시즌에 유로파리그 우승.
와.
챔피언스리그 우승 없나요?
기다려보세요. 나올 거예요. 근데 네이마르처럼 이렇게 쓸데없는 기술 없이 아니요, 할 수 있는 안 하는 거죠.
못하는 거 아닌가요, 아자르는?
경기를 위해서.
아.
뭐 잘하시네요. 뭐 친구인가 봐요.
네, 잘해요.
<laughs>
<laughs> 그래서 아자르가 간결한 동작, 그러니까 바디 페인팅으로 툭툭 하면은 수비수가 알아서 넘어져요. 근데 그게 진짜 보는 사람이 정말 멋있어요.
어.
그게.
화려한 게 더 멋있지 않나요? 상식적으로?
아니요, 화려한 것보다는 간결한 게 더 경기 템포도 안 끊어먹고 그리고 이제 상대 팀에게 그렇게 무리하게 하지도 않고.
<laughs> 아.
저는 개인적으로 두 분이 이렇게 싸우는 거 너무 좋습니다.